지난 이야기. 결국 끝없는 지옥에 갇히게 된 그 둘. 어떡해?
안 돼. <coughs>
그때 갑자기 위로 올라가게 된다. 으아! 그리고 혼자서 빠지게 된 피터.
안 돼.
그렇게 엘리베이터에 나오고 그때 갑자기 누군가가 떨어짐.
여기 어디지? 아우, 이거 뭐야 이거.
단단히 화가 난 그 뭐야 왜 앉아서 안 가?
뭐야 저거. 도망가.
아 뭐야, 앉아서 가야지. 형 빡대가리야.
야, 어제 언제 들어왔노?
갑자기 화가 난 그.
아이고.
뭐야, 거기서 나와야 돼.
이렇게 된 거 2판 4판이다. 나
이제 시야가 생겼어.
경기도 손정수.
십자가를 지금 쓰면 오히려 효율적이야.
지금
심장 소리를 들었다.
뭐야, 여기서 어떻게 나가는 거야? 여기서 어떻게 나가?
죽을 각오는 됐겠지.
난 죽지 않는다. 야, 거기 가만히 서 있어. 이씨.
싫은데?
뭐야 이거 왜 안 당겨져? 이씨. 아니 이거 민준이가 알려준 법인데.
뭐 형 그러다 죽어. 왜 십자가 안 사용해?
아 잠깐, 아이템 얻었어.
아 그냥 십자가 사용이라 말하면 되잖아.
십자가 사용.
뭐야 왜 이래?
강림천사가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뭐야 왜 렉 먹었다. <coughs> 용서하지 않겠다!
내가 신곡변 최강님이여 있어 이 자식아.
퓨즈 안 찾아?
아 퓨즈 어딨어?
나도 몰라.
어, 누구세요?
강동건 씨요.
뭐 하고 있어?
상극.
나도 같이 할 수 있니?
당신은 러쉬 말고는, 아니, MVC 말고는 맡을 게 없잖아요. 아, 시크레치, 시크레치, 시크레치.
나 아이스. 너희 안 들어갔다고 뜨는데?
모르는 거겠지 뭐.
너희 어떤 맵에서 하고 있어?
그때 갑자기 이상한 소리 남. 턱.
에? 에. 에이씨, 십자가 사용.
아, 십자가는 총 3개만 사용할 수 있는데 괜찮겠어?
안 쓸래, 그럼.
아까 시야에 들켰어. 어, 시야에 들켰다. 이 녀석도 눈이 조금 있어요.
너 시각장애인 아니었어?
너무 오래 걸리니까 퓨즈 빨리 찾자.
근데 그때는 어디 있는겨?
아이템이 어디 있을까?
야, 니도 좀 찾아봐.
아, 뭐야, 이렇게 돌아와 버렸다. 잠시만. 감히 피규어에게 명령을 하는 것이냐?
어, 그래, 명령이다.
명령.
그래, 명령이다.
이 하늘 같은 시크님한테 명령!
너 내 명령을 들어야 한다.
왜냐고 너는
시야 추가.
내 부하니 너는 내 따까림으로 내 명령을 들어야 된다. 나는 대장군이다. 하지마, 나 사장이다. 나 사장이다.
어우, 내절하지 마, 이 새끼야.
이거 왕제가 백마 더빙에서 쓴 건데. 너 왕제 알아? 왕제?
모르는데.
그거 왕제라고 있는데 거기서 일진 스폰지밥에서 그거 일진 스폰지밥 3편에서 스폰지밥 나 사장이다 나 사장이다 이렇게 했는데 이봐 이봐 피규어 너 해고야?
조용!
이봐 피규어 너 해고야?
아, 내절 no no. 이 시리즈는 내가 아끼는 거야. 대충 피규어를 이겨내서. 피규어 대충 요 안에 있음.
피규어 이제 넌 해고야. 피규어는 이제 해고입니다. 해고.
피규어가 단단히 안왔어요.
피규어와 해고 ですね. 피규어는 해고다 해.
아, 왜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피규어는 해고 ですね. 피규어는 해고. 피규어는 해고다 해. 여기서 시크가 나와야 된다 해.
그때 갑자기 물이 떨어짐.
살려달라 해.
내가 끝난 줄 알았니? 아, 렉 먹어.
제발 나도 살려달라 해.
일로와! 와, 갑자기 왜 생겨? 어이, 갑자기 왜 이래?
같이 가.
와, 이런 것도 여기서 다 재현해주고. 알큰데 진짜. 요즘 알피 진짜 미쳤. 어, 뭐야.
헐, 여긴 다 끊어져 있네. 이러면 시크가 어떻게 가요?
아니, 그럼 나는 어떻게 지하철을 타고 가요?
야, 스톱, 스톱, 잠시만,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 아, 강산 타고 가구나. 악으로 깡으로 가야 돼? 아니, 광산 열차 없는데요?
아씨, 몰라. 그냥 레일을 걸어서 가.
야, 나 점프 못해!
아, 때문에 그럼. 그럼 나가린데.
어쩔 수 없다. 악으로 깡으로 간다.
그 깡하니까 생각나는데 그 빵빵이가 속으로 깡이라고 외치고.
아, 그거 제작권 때문에 못 말해.
어.
어, 여기 아니야. 뭔가 좀 긴장되지만, 긴장 하나도 안 되는 느낌.
우와, 재밌다. <laughs>
나도 마찬가지야!
마음은 평화롭지만 부금은
부금은 씨, 무슨, 쿵후보이즈 부금이야. 아, 뭐야, 뭐야. 훈이가 내가 선배님이니까 하는 거 있지. 그 부금이야, 뭔가 느낌이.
야, 창현아 이거 편집, 아이고. 암튼 이거 편집할 때 이거 평화로운 부금으로 넣어줘라.
싫어. 편집 안 할 거야. 기다려! 기다려, 잠시만. 내가 못 올라가고 있어. 나 어디가 어떻게 올라가? <coughs> 더는 안 되겠다.
어, 뭐야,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니?
아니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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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내가 못 가고 있잖아, 10세야.
야, 내가 그거 점프해가지고 다시 올라와서.
대충 시크라 쳐. 뭐야, 이거 왜 안 뭐야, 이거 왜 안 돼? 됐다, 됐다.
야, 내가 이거 여기 떨어지고 내가 이따가 올라가는 거 보여줄게.
야, 이거 너무 로딩 오래 걸려.
뭘 그러다 그러면 시크하게 잡혀. 헐.
야, 시크야, 이거 봐봐.
그렇게 시크한테 죽었다고 한다. 삐. 아, 빨리 와, 빨리 와!
아니, 원숭이가 나무 위에서 올라갑니다.
새끼야, 빨리 와! 나 일하는 거 힘들다고. 월급 루팡 하고 싶은데. 이거 진짜, 진짜 길다. 그치?
월급 루팡 하니까 그 방송에서.
아이씨! 타, 유 언급 작작. 우리 방송에서 김앤파만 언급합니다. 왜 이렇게 느리냐? 시크.
근데 내가 지금까지 말한 거 다 저작권 때문에 못하지.
어, 다 못 말하지. 그니까 말하면 죽어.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이거? 이거 원래 이렇게 길어? 이건 기억난다.
아니, 지하철 때문에 빨리 느껴지는 것도 아니고.
뚫기.
빨리 도어즈 2 하러 가고 싶은데.
지금도 투하고 있잖아.
이건 RP잖아.
닥쳐.
행, 너무해.
어, 뭔가 그런 말하니까 좀 오싹 돋는데.
야, 너무 무섭다. 도망쳐.
무서운 거 맞지?
어, 너무 무서워. 도망쳐. 이거 떨어졌네.
그럼 점프하면 되잖아, 이씨. 나는 점프도 못한다고. 이봐, 빨리 와.
막혀.
빨리 와, 임마. 나 일하는 거 힘들어. 이 형님은 일하는 게 힘들단 말이야. 나 왜 이래, 나 왜 이래.
이렇게 막혀 있는 거야. 살려줘, 나나.
<coughs> 아이씨, 겁나 힘드네. 이거, 왜 이렇게 기냐? 힘들어 죽겠네.
야, 너무 무섭다.
야, 씨. 야, 이거 언제까지 하냐, 이거. 시즌 1에서는 그래도 월급 루팡 했었는데. 이건 월급 루팡을 넘어서, 씨. 월급도 못 받겠다, 이씨.
월급 경찰, 월급 검사.
야, 뭔가 좀 불안하지 않냐? 좀 많이 불안하지 않냐, 너? 야, 임마! 불안하지 않냐고.
밥도둑 대 밥경찰.
아이, 새끼가 진짜 개노잼 드립하고 있어. 뭔가 앞에서 뭐가 나올 것 같지 않아?
그러게 너무 무섭다.
진짜 뭐가 나오는. 야, 브금도 없어, 이제.
야, 브금이 나오긴 해.
다른 브금이야, 이건.
어쨌든 브금 나왔쥬.
아떼, 널 용서하지 않겠다! 그때 갑자기 시크가 없어짐. 그리고 더 끈질긴 놈이 나타남.
원숭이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아, 이거 컴인가?
<coughs>
와, 나 왜 점프 안 돼?
다시 등장했다. 이 몸이. 참고로 원작에선 피규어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물론 등장이긴 하지만 여기서 등장하진 않습니다. 실제로.